윤석열 후보는 더 이상 대통령 후보 자격이 없다. 즉각 사퇴하라.
대선 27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남은 기간에 이재명 후보의 당선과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 국민과 역사가 부여한 책무를 완수하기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드리겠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언론과 인터뷰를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 이 정부에 대한 정치 보복 의사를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사실 김종인 위원장 출판 기념회에 제가 지금 다녀온 길인데요. 김종인 위원장께서도 평생 검사만 하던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게 과연 맞는 일이냐, 전례가 없는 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지난 4인 그 1차 토론회 때도 보더라도 사람이 자기가 했던 것, 자신 있는 거로 항상 돌아가는데 맨 하는 게 수사 이야기입니다. 수사 이야기. 평생 검사만 하던 분이 이 국정을 끌고 갈 만큼의 우리 대한민국이 만만한 나라가 아니라고 봅니다. 10대 GDP 경제대국에 8대 무역대국, 6위의 군사 강국으로 성장한 이 대한민국은 이미 문재인 정부하에서 유엔 운크타트가 공식적으로 선진국으로 인정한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습니다. 이런 나라를 평생 검사만 하시던 분이 끌고 가기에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다. 이것이 다시 한번 드러난 것 같습니다. 역대 정부 중에 이렇게 사실 게이트 사건 하나 없이 이렇게 끌고 온 이 문재인 정부를 상대로 이런 정치 보복의 의사를 공개적으로 드러낸 것에 저희들이 아연실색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본인과 부인과 장모의 비리가 갈수록 더 심하게 드러나고 대장동의 몸통이 바로 박영수 특검과 윤석열 본인이란 사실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지금 대통령 후보인 본인뿐만 아니라 그 부인이란 분도 녹취록에 보면 기자와의 통화에서 내가 집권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신의 남편 윤 후보가 집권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집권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는 표현을 후보의 부인이 한 경우가 역대 우리나라 대통령 선거에 있었던가 한번 생각해 보면 아연실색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장모 최은순 씨 역시 그 어떤 경우에도 그냥 안 놔둬라는 협박을 한 게 언론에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의 역량을 통합시켜서 위기를 극복해야 될 이 시기에 이 대통령 후보가 노골적인 정치 보복의 의사를 표현한 것 자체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윤 후보는 민주당 정부가 검찰을 이용해 범죄를 저질렀다는 발언도 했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 임기 5년 가운데 4년 동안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을 역임하며 검찰권을 좌지우지했습니다. 자신의 상급자인 법무부 장관을 압수수색, 폐가 망신할 정도로 수사를 했을 뿐만 아니라 청와대도 압수수색을 하고 모든 권력을 다 누렸던 사람이 윤석열 후보입니다. 자신이 그 검찰권을 이용한 범죄에 가담했다고 자백한 꼴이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견강부회가 아닌가, 적반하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 자신의 부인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도 하나하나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계자들이 다 구속되어 있는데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아직 소환 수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보면서 저희는 이렇게 다시 주장합니다. 사실상 이 검찰 출신들의 특권, 검찰 동우의 정권이 되는 게 아닌가라고 지적할 정도로요. 기득권을 가지고 검찰로서 쭉 활동해 오다가 변호사로 돈을 벌고 다시 야당의 공천을 받아 국회의원이 되고 대통령이 되고 권력을 장악하고자 하는 이러한 검찰 기득권, 검찰 권력의 그러한 모습들의 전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와 저희 민주당은 정말 이 코로나 피해로 하루하루 힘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민생을 챙겨내고 문재인 정부의 장점을 계승하고 부족한 점을 보완 발전시켜 나가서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통합 국민의 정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세대를 분열시키고 성별로 분열시키고 적대적으로 증오와 분노의 복수혈전을 위해 칼을 갈고 있는 그러한 세력에 이 나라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다른 국가적 불행을 경험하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이 중단 없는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서 이러한 검찰 권력의 그러한 출현을 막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의지를 모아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의원님들의 그런 결의를 모아서 단호하게 우리 민주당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